이번에 스킨, 어, 스카이 스킨 샀어요. 스카이 스킨, 이거, 이걸 샀습니다. 테토 스킨 샀는데, 이제, 자, 한번 또 써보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과연, 어, 제이슨. 어, 저 스킨 또 뭐야? 어, 어, hi. 자, 일단 외형 좀 보자. 어, 외형, 뭐, 테토인데요? 어, 외형은 테토, 뭐야, 저거. 아, 일단인데? 옆에? 옆에. 어, 됐다. 아하. 어? 내, 저, 미안하다, 야. 잠깐만, 실수 잘못 눌려. 틀고, 뛰어. 야, 세자, 세자, 나 지켜줘. Nice, nice, nice. 고맙다. 고맙다, 진짜. 따따따다. 세드야, 화이팅. 화이팅, 화이팅. 우리 세드이는 할 수 있다, 믿어요. 어, 뭐야, 사 뭐야, 왔네? 어. 플레이 다 튀어올라. 아, 이게 안 맞는지 좀 억간데? 나냐? 어? 뭐야, 이제? 어, 뭐야. 플레이 이상해. 어? 어? 예? 어? 어, 특히, 제이슨이네? 어? 너, 나 이메, 나 이메 처음인데? 나 이메 술래로만 해봤지, 이거, 이건 처음이다. 어, 됐어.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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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꺼. 예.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아, 아, 이게 왜 써지는데. 빼고, 피하고. 아, 내가, 나 피자 시켜야 하는데. 아, 야, 야, 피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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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, 피자, 피자. 오케이. 뭐야, 게임 다 채웠다.
どうした？
오, 맞아. 야, 나 죽여. 부활. 오, 뭐야, 와. 와, 야, 뭐야, 얘? 안녕? 티치 안녕? 너 많이 아파 보인다. 나 부활 다 채운지 너 몰랐어. 미안해. 어, 됐다. 좋겠다. 맞아, 맞아. 아, 진짜. 아니, 너무 억울하잖아. 티치야, 도망쳐. 십팔 초, 십칠 초. 갑자기 춤을 추네. 계속 공중에서 달려. 와. 네. 이거 짧을 것 같아, 이제. 쉬는 시간은 이제 그냥 휴식 시간 달.